안녕하세요. 딩동수족관입니다. 오늘은 어항 세팅 후 약 한 1, 2개월 정도 됐는데요. 물을 네 번째 지금 가려고 환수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죠. 예, 이렇게 사이펀을 지금 몇 번 눌러서 자동으로 물이 흘러나갈 수 있도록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물이 잘 빠지죠? 예, 환수를 지금 그 물을 다 뺐는데요. 지금 이제 우리 그 열대어들이 빨리 물을 달라고 하네요. 빨리 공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물을 완전히 빼고 다시 넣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직수로 지금 물을 넣고 있고요. 염소 제거나 또는 뭐 이런 건 하지 않고 지금 넣는데, 지금까지 경험에 의하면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 그대로 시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네 번째 물을 갈고 있는데요. 네 번째 계속 이렇게 100% 물을 빼내고 다시 환수를 하는, 수돗물을 직수하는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는 좀 이따 영상에 보시겠지만은, 구피도 새끼를 많이 낳아서 개체수가 상당히 증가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수초도 상당히 잘 크고 있지 않습니까? 좀 이따 다시 한번 영상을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그 환수를 완료했고요. 지금 뭐 열대어들도 그렇게 활동하는데 지장이 없이 잘 움직임이 있는 것으로 봐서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전에 그 세팅할 때 우리가 여과기에서 소리가 안 나는 그 방법에서 그 만들었지 않습니까? 이것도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한번 들어보시죠. 예, 소리가 지금 안 나고 있지 않습니까? 예, 상당히 괜찮고요. 밤에 잘 때도 전혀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상당히 조용하게 실내에서 조용하게 그 어항을 기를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지금 현재 보시면 지금 여기 그 수초들도 잘 자라고 있죠. 수초들도 지금 상당히 컸습니다. 그래서 아마 한 달만 더 있으면 물을 4번 정도만 더 갈면 상당히 수초나 아니면 이 어항이 완벽하게 안정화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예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